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벳사이다로 갔다. 그런데 사람들이 눈먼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는 그에게 손을 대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그분께서는 그 눈먼 이의 손을 잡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그의 두 눈에 침을 바르시고 그에게 손을 얹으신 다음 무엇이 보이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는 앞을 쳐다보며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걸어다니는 나무처럼 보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분께서 다시 그의 두 눈에 손을 얹으시니 그가 똑똑히 보게 되었다. 그는 시력이 회복되어 모든 것을 뚜렷이 보게 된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집으로 보내시면서 말씀하셨다. 저 마을로는 들어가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선미 예수님, 차동욱 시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벳사이다의 눈먼 소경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소경이 눈을 뜬다는 놀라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들은 매우 잔잔하게 이어집니다. 이 복음 안에서 묵상할 수 있는 많은 가르침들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소경이 눈을 떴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았던 적이 없는 사람들이 눈먼 사람인 소경이 눈을 뜬 기쁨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소경의 기쁨이 다른 모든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커다란 기쁨이었을 것이라 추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눈뜸이 아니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나서 맨 먼저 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구원자의 얼굴을 다른 세상보다 먼저 볼 수 있었고 구원을 실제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변화로 말미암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징표를 가지게 되었으니 더 큰 축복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보고도 또는 볼 수 있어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못하고 매달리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 소경은 자신의 확실한 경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하여 진실로 믿고 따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이제는 다른 보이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더 깊은 것까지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눈먼 사람들을 동정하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가진 눈으로 제대로 보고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찾고 바라보는 것들이 눈먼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것일까요? 그만큼 우리는 헛된 것을 많이 찾으며 헛된 욕심에 매달리며 미움과 실망의 눈으로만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볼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복음 안에서의 상황은 완전한 역전을 보여줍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들로 알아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을에 있을 뿐입니다. 탐욕과 이기심의 기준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삶의 참된 길을 바라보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저 마을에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벳사이다의 소경, 방금 눈을 뜬 그 사람이 다시 저 마을로 들어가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옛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며 눈을 뜨고도 눈먼 상태로 살아가는 모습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느님을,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미 소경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는 하느님이신 사랑을 주지도 받지도 못한다면 우리는 이미 소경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에 닥쳤을 때 새로운 눈을 뜨기를 바라면서 예수님의 손길을 따라갑시다. 바로 그때 우리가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은 가장 아름답고 빛나는 나의 희망이신 예수님이 될 것입니다.